후보님 이렇게 이렇게 뭐 드셨으면 좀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우리는 군 홍보물이라 안 사도 돼.
아, 네.
이 행정을 몰라서 그래요. 이건 홍보를 많이 해드려야지.
더덕젤리도 한번 드셔보세요.
더덕제리도 있고.
예.
아, 울릉도에 더덕도 키워요?
예,
예, 육지더덕하고 울릉도 더덕하고 다른 게
이거 먹다가 간 오르는 거 아니야?
울릉도 더덕은 부드럽습니다. 육지더덕 향이 강하고 울릉도는 향이 약한 대신에 부드럽고.
이거 호박죽보다 더 맛있는데?
어,
선생님 요새 먹방 알아요?
음.
너무 많이 나와요.
이게 더덕 맛있네요. 아, 젤리, 젤리네.
젤리도 있습니다.
음. 더덕 젤리.
예.
이거 먹고 하신다고?
홍보해달라는 거야. 진짜 맛있네?
아, 더덕 맛있다. 예, 예,
더덕 맛있네.
이거 하나 주시죠.
호박죽보다 더 맛있어.
예.
아, 그래요?
응.
예. 되게 달지도 않고, 진짜 맛있네.
먹물젤리도 있습니다. 오징어, 오징어 내장에 먹물을 이용해가지고 만든 젤리.
음.
아, 먹는 젤리도
예.
어, 이것도 받아. 울릉도 가는 게 많이 팔대.
예, 예, 맞습니다.
세트로. 예, 예, 이게, 이게 특, 특산품이더라고.
음. 우리 외가 외삼촌이 울릉도에서 오징어 잡이를 했는데, 음, 우리 그래서 그분이 가끔씩 이렇게 놀러 오시면 오징어를 가지고 왔어요.
울릉도 오징어.
근데 오징어 진짜 귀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그분 얼굴은 기억이 안 나고 그분이 가지고 온 오징어만 기억이 나.
네. 어,
그분이 우리 어머니를 되게 아껴가지고 불쌍한 거지. 막내 동생. 그래가지고 그 창고를 찾아왔어요.
귀한 오징어들.
이 오징어 들고.
동해에서 잡히는 오징어가 진짜 최고 아닙니까?
예.
근데 왜 오징어는 시식을 안 시켜준대? <laughs>
그러게.